안녕하세요. 스위처 설기닥이2사입니다 오늘 렉턴 스포츠 4년 DJ 2 2 어드벤처 가동기지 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렉턴 스포츠 4륜 DJ 2.2 어드벤처 2019년 식 2018년 12월 경희 오토 회색에 10만 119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비가 태어난 상태입니다. 엔진은자 운전석 조우석 네비 스타트 버튼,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10만 119km입니다. 자조우석 시트, 운전석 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크루즈 기능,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 2 채널, 네, 트렁크 적재함 이렇게 하드탑 되어 있습니다. 자그터스포츠 4는 이점이 어드벤처 말씀드리면서요 내구성과 오프로드 성능이라든지 안정성, 실용성, 그 다음에 음 편의성과 고급성, 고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들의 운전의 만족도가 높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위차 싸기다 2 2 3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100%신명 판매와 성리로 보고 좋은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부터 아래 w w w s w e 차싸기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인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전액 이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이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 0 8 5 도이초 도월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턴 스포츠 4륜 디젤 2.2 어드밴처가 있습니다. 성능 좋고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10만 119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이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턴 스포츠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여기서 한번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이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 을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차의신 모델 트러스가 따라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3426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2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다층 옥상까지 0이 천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다 2, 3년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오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레스턴 스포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